이번에는 나머지 얘네들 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얘네들은 거의 다 적용이 되었거나 뭐 이제 필요 없는 건 내용들인데요. 그래도 좀 마, 마무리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Angular Router는 가져올 게 없어요. 그냥 home about contact로는 이미 이제 routing 기능이 적용된 프로젝트 만들었기 때문에 과감히 삭제하고요. 그 다음에 음, 삭제가 안 되네요. 사용 중인가요? 아, 이런 거는, 아, 이럴 때는 재부팅 한번 해줘야 되는데. 예. Angular 서비스도 그냥 서비스 등록해 주는 거 이제 많이 쓰, 요것만 잠깐 데모로 보여드렸던 거니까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ngular 투 Hello World고요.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blog post는 적용을 해놓지는 않았는데요. 부분 부분 몇 개 적용한 거 빼놓고 적용하지 않았는데 얘는 그냥 블로그란 이름의 폴더에다 소스는 다 넣어놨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역시 얘도 삭제. 그 다음에 Angular Quick Start도 이미 한두 번 했던 거니까 삭제 해놓고요. 얘만 왜 삭제 안 되지? 자, 삭제해 놓고, 자, 이런 거는 뭐 다시 한번 나중에 실행해서 없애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자, AngularNote 프로젝트도 DotNetNote 프로젝트에다가 다 가져오는 것까지 완성을 한번 시켜봤습니다. 시간이 좀 오래 걸렸네요. 중간에 어, 시행착오를 거쳤고요. ASP.NET Core 같은 경우는 그냥 copy and paste 방식으로 가져오면 되는데 Angular 같은 경우는 새롭게 만들다 보니까 저기 그 모듈화가 안 돼 있어요. 참고적으로 어, 예를 들면 이제 Heroes 모듈처럼 이제 독립 모듈로 따로 뽑아져 있으면 이제 가장 편한데요. 제가 강의할 때 뭐 하나씩 하나씩 다 설명을 하다 보니까 특히 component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뭐의 용량이 좀 커졌어요. 요거 shared 닷 티에스 파일 얘의 용량, 얘의 값이 굉장히 많잖아요. 여기서 설정하는 거. 이것도 나중에 routing 모듈로 이제 분리를 시켜줄 수 있는데 그게 어쨌든 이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요. 그대로 둔 상태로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해서 세 개 프로젝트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해 주시면 되는 거죠. 소스를 어, 제 강의 소스를 다운로드 받아 놓으면 여기부터 시작을 해 주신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요 이제 압축 풀고 Visual Studio 이천십칠로 load하면 node module 또는 이제 NuGet 패키지들이 설치가 될 거고요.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 이제 특정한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에다가 데이터베이스 이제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 이제 local 디비에다가 하고요. 아, 데이터베이스는 그냥 다시 DotNetNote로 바꿔 놓도록 하겠습니다. appsettings 닷 제이슨 파일에서 이거를 DotNetNote 솔루션 이름이니까 이걸로 바꿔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어느 컴퓨터에 가서든지 얘, 얘를 바탕으로 게시하고 얘를 시작 프로젝트 잡고 실행하면 되는데, 그 다음에 어, 확인해 주실 거는 startup 점 씨에스 파일에서 뭐를 시작 페이지로 설정할 건지, 그래서 어, ASP.NET Core를 메인으로 두고자 했을 때 여기를 주석을 해제를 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. 아니면 Angular를 메인으로 사용하고 사용하고자 했을 때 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. 뭐 이제 요거는 그냥 제 데모용으로 하나 더 만들어 놓은 거고요. 둘 중에 일 번, 일 번 또는 이 번을 주석을 설정 또는 해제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어, 현재 소스를 관리를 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하나의 소스에 두 개 프로젝트가 같이 들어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어, 강의할 때는 DotNetNote 또는 AngularNote 두 가지로 만들어 놓은 건데요. 어, AngularNote, 즉 Angular 강의 소스를 다 여기 안에 클라이언트 앱에다가 다 모아 넣, 이제 모아 넣어놨습니다. 필요 없는 거 그냥 뭐 자잘한 거 이제 다 이제 제거했고요. 자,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으로는 여기 소스부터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